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배당주 2탄으로 배당주를 쉽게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쉽습니다. 키움증권 들어가셔가지고요. 배당주 검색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여기 위에다가 배당금, 배당이라고만 치면 되거든요. 배당주 검색이 있습니다. 예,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요거 누르시고요. 이 데이터는 결국에는 전년도 기준이기 때문에 어차피 전년도로 기준을 삼을 수밖에 없어요. 뭐 최근 분기도 있겠지만은 분기 배당을 안 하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당금을 이렇게 전체로 설정해 두시고, 배당 수익률하고 이제 배당 성향이 있는데, 이거 잠깐 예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자, 보시면은 배당 수익률이 있어요. 말 그대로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배당을 줬을 때의 현재 주가, 배당금 곱하기 100 하면 됩니다. 지금 내가 10,000원짜리 주식을 샀는데 배당금이 뭐 1,000원이 들어왔어요. 그죠? 그럼 이거는 배당 수익률이 10%짜리라는 겁니다. 배당 성향은 뭐냐면은 얼마나 이 회사가 돈을 벌었을 때 배당을 주려는 그런 성향이 강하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분모가 당기 순이익으로 가고요. 위에가 배당금이 됩니다. 그래서 너네들이 세금 제하고 진짜로 번 돈에서 얼마나 배당을 주냐라는 거예요. 배당 성향이 강한 종목이 있고 강하지 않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즉 일단은 우리가 중요한 건 배당 성향보다도 배당 수익률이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배당 수익률이 뭐 예를 들어서 뭐 10%다, 10% 이상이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조회 누릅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죠? 배당 성향이 10% 이상인 종목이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1% 이상인 종목을 치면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검색이 쭉 됩니다. 되게 쉽죠? 배당 성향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가 번 돈을 얼마큼 주냐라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이 많은 것 중에서 배당 성향이 50%인 걸 보겠습니다. 왜 누르면은 실질적으로 배당 성향 50%인 종목들이 꽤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걸 좀 설명을 좀 오늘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보십시오. 내가 번 돈에 50%라는 거는 내가 번 돈의 50%를 배당으로 다 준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제 빨간 색깔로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번 돈의 배당금을 얼마나 주냐예요. 배당 성향이. 배당 성향을 가지고 우리가 회사 배당주들을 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잘 생각해 보시면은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1년에 1,000억을 벌었습니다. 1,000억을 벌었는데 어떤 회사는 배당금을 1%만 줍니다. 그래서 10억을 배당으로 줬어요. 어떤 기업은 10%를 줘서 5%를 줘가지고 50억을 배당으로 줬습니다. 어떤 기업은 100억을 줬어요. 어떤 기업은 500억을 배당으로 줬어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배당은 사실 소액주주들에게는 좋지 못한 행동들이에요. 왜냐면은 최대 주주가 가장 많은 수익금을 가져가기 때문에, 물론 주당 수익을 가져가는 거지만은 가장 많은 돈을 가져가는 거는 대주주이기 때문에 대주주의 배를 배불리하는 것이 가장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배당 성향이 높다라는 것은 대주주에게 번 돈이 대부분 대주주에 간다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면은 배당 성향이 높은 종목들, 배당 수익률이 아니라 배당 성향이 높은 종목들은 첫 번째로 어떤 것들의 특징이 있냐면은 그 지분 투자를 하는 회사, 그러니까 지분 투자가 당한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다른 회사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전문 투자자 개입이 된 거예요. 개입이 돼가지고 뭐 이사회나 이런 데서 배당을 무조건 많이 해라. 외국계 전문 투자들이 들어와가지고 배당 많이 줘라. 우리 배당 가져가야 된다. 배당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면은 여러 가지 의결권 자체가 좋지 않은 결과가 났기 때문에 눈치를 보면서 배당 성향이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승계 작업. 그래서 대주주들이 이제 자식에게 지분을 이제 줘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돈을 어디서 마련합니까? 내 사비에서 내 월급 갖다가 주식을 살려면 턱없이 모자르잖아요. 그러니까는 기존에 갖고 있던 주식이 있잖아요. 거기에 배당을 많이 줌으로써 그 배당금이 생기고 배당 수익을 가지고 또다시 주식을 사는 그런 승계 작업을 하는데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배당 성향이 높다는 것은 결국에는 누군가에게 외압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 오너의 배를 배부르기 위한 승계 작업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 말고 이제 배당 성향이 왜 중요하냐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배당 성향이 너무 높은 것들은 반드시 대주주 지분율이나 뭐 그 제3자의 관계 이런 것들을 반드시 파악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자, 배당 성향이 높다라는 것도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배당 수익률과 별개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변동되는 주가 대비 배당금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배당금이 1,000원을 줬어요. 이때 주가가 10,000원이에요. 그럼 배당 수익률이 10%죠. 근데 주가가 떨어졌어요. 5,000원이 됐습니다. 근데 1,000원을 줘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20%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는 돈을 버는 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돈은 똑같이 벌었어요. 돈은 자, 요게 지금 가장 핵심 중에 하나인데, 자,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가가 10,000원이었어요. 근데 주가가 5,000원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근데 배당금은 1,000원을 줬어요. 지금도 떨어져도 1,000원을 줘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배당 수익률이 10%에서 20%로 늘어나죠. 그런데 배당 성향을 잠깐 다시 보면은 이 주가랑은 상관이 없어요. 주가랑 상관없는데 당기순이익이 여기서 이렇게 당기순이익이 예를 들어서 뭐 1,000억이에요. 근데 이때 갔을 때도 1,000억이에요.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배당 성향이 똑같죠. 배당 성향은 똑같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1,000억인데 당기순이익 1,000억인데 이게 아니라 회사가 좀 좋지 못해가지고 이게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500억이 됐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보면은 배당 성향 어떻게 됩니까? 배당 성향이 두 배로 늘어나게 되죠. 배당 성향이 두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배당을 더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여기서 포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과거의 배당 성향 자체가 보통 10% 정도를 내가 줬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돈을 못 버는데도 불구하고 20%를 준다라고 하는 것은 뭐 지분 투자가 누군가가 들어왔거나 전문 투자자가 들어왔거나 아니면은 뭐 승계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이 배당 성향을 항상 비슷하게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 대비 배당 수익률을 비슷하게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배당에 대한 그 기업, 이런 기업들은 다 뭐와 연관이 있냐면 주가 대비 배당금이에요. 주가 대비 배당금, 이 비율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익 대비 배당금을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본질적인 그 배당금 자체를 주지 않으면 이 회사의 주가는 박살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배당 성향이 뭐 엄청 높다, 이렇게 배당 수익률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 배당 성향 자체가 뭐 엄청 많이 주는 기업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반드시 파악을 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배당 수익률 요걸로 이제 여러분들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배당 성향이 몇 프로인 게 좋고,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얼마큼인 게 좋은지 이것들을 좀 한번 확인을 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를 0%부터 해서 조회를 하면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볼게요. 삼성카드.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8.3%죠. 그래서 배당금이 2,500원 정도 줍니다. 작년 기준 그렇게 됐고, 배당 성향이 46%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배당 성향이라고 해서 아, 이런 거구나 라는 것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고 뭐 배당 수익률이 뭐 안 좋은 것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 이게 sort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나오니까 배당 수익률이 얼마고 배당금이 얼마인지를 파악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은 그 배당 소득이 있습니다. 배당 소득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까지가 분리과세고요. 제가 알기로는 2천만 원 이상부터는 종합소득세로 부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배당금이 2천만 원을 넘지 않는 것이 가장 유리한 부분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소득이 있는 한에는. 그리고 소득이 없다면은 물론 상관이 없겠지만은 요 2천만 원이 기준이다 라는 것들 반드시 파악을 해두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